충분히 전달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여기 지금 네, 잠깐만요. 아, 오늘 이 자리에 우리 행정안전처와 아, 그리고 우리 중소벤처기업부 두 분이 아닌데 이분들이 무슨 죄입니까? 여러분들 이분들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도와주려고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분들의 박수! 네. 그분들 더 용기 백배 해주시고 현장의 목소리만 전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또 우리 정치인들께서 또 해주신다고 하니까 그렇게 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 우리 자, 그럼, 그러면 어, 지금 우리 청중 여러분들, 지하도 상가에 오신 분들, 대표적인 분들 몇 분 계시는데 우리 상인회장님들 몇 분 아, 질문이 있으면 질문하셔도 좋고 아니면 본인의 의견을 얘기해 주셔도 좋습니다. 지금 성남도 오셨고 안양, 수원, 또 아까 어디죠? 춘천 뭐 이런 데 오셨는데 혹시 의견이나 질문 있으시면 손 들고 어, 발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디신가요? 네, 그 마이크 좀 갖다 주세요. 아, 소속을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고 어, 질문이나 의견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 지하상가 GOTOMALL의 최정혜 이사입니다.
네, 최정희 이사님.
네. 지금 저희 지하도 상인들의 재산을 하루아침에 하루 밤새에 정말 어? 발로 밟아서 아무것도 없이 거지로 만든 게 뭐냐. 상위법이라는 겁니다. 네, 우리는 그 상위법이라는 세 글자에 의해서 어느 날 갑자기 눈을 뜨니까 우리는 거지가 돼 있습니다. 예, 조례, 인천 조례는 양도 양수는 물론 전대까지, 또 서울시 조례도 서울시의 그 승인하에 양수 양도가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저희는 그 조례를 믿고 투자를 했습니다. 제 나이 칠십이 넘었습니다. 지하도 상가에서 청춘을 다 보냈습니다. 그렇지만은 각 지자체의 장들, 서울시나 인천시나 어? 우리는 상위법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 하면서 그 조례를 만든 그 당, 담당자들이 어? 발뺌을 하고 직무유기입니다. 사기입니다. 그 조례를 앞세운 사건을. 예.
네, 알겠습니다.
어느, 예, 어느 법이든지 법을 운영하는 자보다 그 법에 적용을 받는 그 대상자들을 어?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그게 현실에 맞지 않는다면 어?
네.
정말 특별법, 지금 우리 이동주 의원이 하는 그 특별법을 빨리 제정을 해서 우리 국민이자 납세자이자 어?
네. 음.
소상공인 영세상인을 살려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충분히 어, 의사 전달이 된 것 같습니다. 잘 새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네.
음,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부평 지하도 상가의 예, 임차인입니다.
소속.
그리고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이동주 의원님께 일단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십삼 년도, 십삼 년도에 부평 지하상가 이 점 사 평짜리를 사억, 사억 오천에 샀습니다. 십삼 년도에 부동산 중개한 업자한테 중개료까지 줬습니다. 그리고 십육 년도에 이걸 팔았습니다. 매수와 매도를 삼 년 만에 했습니다. 십삼 년에 산 걸 십육 년에 매도를 한 거죠. 그리고 십육 년에 조금 더 좋은 자리를 오억 이천만 원이라는 돈을 주고 이 점 사 평을 구입합니다. 십육 년도에, 아, 십육 년도에 매도한 거를 한 달 만에 조금 더 좋은 자리를 샀습니다. 오억 이천이라는 돈을 주고요. 근데 그거 지금 나라에서 조례가 바뀌었다고 나가랍니다. 물론 앞에서 법적인 부분들을 다 얘기하셨으니까 제가 말하는 부분은 임차인으로서 느끼는 부분을 말하려고 지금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제가 이런 자리에 설 거라고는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돈이 있는 가진 자들은 일억이라는 단위가 껌값일지 모르겠지만 저희 같은 소시민한텐 일억이라는 돈은 안 먹고 안 입고 콩나물 백 원을 아껴가면서 모은 돈입니다. 지금 당면한 과제 임대료 얘기하시는데 저희는 임대료도 급한 게 아닙니다. 저희에게 장사 못하면 너가 영, 직영하지 않으면 나가랍니다. 그것도 시월 삼십일일 날. 지금 수십 년을 해왔던 관행을 제가 이걸 살 때는요, 피 같은 돈이었기 때문에 인천시를 쫓아다녔습니다. 나 이거 사도 됩니까? 나 이거 사도 괜찮겠습니까? 몇 번을 물었습니다. 공무원들이 한결같이 뭐라고 얘기했느냐고요? 사도 됩니다. 부평 같은데 자리 좋은 자리 사시면 땡 잡는 겁니다. 이래서 구입한 겁니다. 만약 그 당시에, 만약 그 당시에 송도에 있는 다른 아파트를 샀다면 지금 십억이 넘어가는 단위가 됐습니다.
법은, 법은 서민을 살리려고 있는 법이지 서민을 죽이려고 있는 법은 아닙니다. 행안부의 팀장님, 저희가 저희 재산권을 불로소득으로 지켜달라고 외치는 게 아닙니다. 저 이거 대출 받았습니다. 그 당시에 은행 대출도 있었습니다. 지금 저 그 대출금 받아, 갚아야 됩니다. 계속 갖고 있습니다. 시가 하나, 시가, 시를 다스리는 행안부가 저희에게 해주신 이 법이 서민을 죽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저는 그래도 좀 젊어서 괜찮습니다. 더 나이 드신 어르신들은요, 여기서 나오는 돈이 생활비고 삶의 원천이십니다. 그분들을 다 죽이고 계신다라는 것만 꼭 경, 겨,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 이렇게 다 죽인 경제는요, 다시 살리시려면 더 많은 돈을 들이셔야 될 겁니다. 제발 여기서 저희가 외치는 이 소리가 그냥 너희들 아무렇지 않게 묻혀지지 않기만 간절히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께서 전류에 있는 이런 말씀 때 다시는 우리 행정안전처의 팀장이 못 나오시겠어요. 그러지 마시고 더욱 격려해 주시고 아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드릴까요? 네, 다음 모시겠습니다. 네, 저 뒤에 중간에요. 네,
예, 저는 중앙, 성남중앙지하상가 상인회 수석부회장 남세희입니다.
네.
아, 저는 이제 정창기 행안부 회계과 팀장님과 여기 참석하신 이동주 의원님께 두 가지 건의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첫 번째, 코로나십구 기간 동안 공유재산법 시행령에 의해 대부료 감면을 받게 되어 지하도 상가 상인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다는 것을 상인의 한 사람으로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공유재산법 삼십일 조 제사 항을 보면 어, 지방자치단체의 장은 대부를 받은 자가 재난으로 피해를 본 경우에는 대부기간을 연장할 수 있다. 이 경우 연장하는 대부기간은 재난으로 이용하지 못한 기간의 범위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희 지하도 상가는 코로나 기간 동안 어렵게 버텨왔는데 매우 안타깝습니다. 이 단서 조항을 삭제하여 재난으로 피해를 본 경우 그 기간은 연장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아, 두 번째, 전통시장법 제십칠 조 이 제일 항을 보면 지방자치단체 소유의 토지와 그 장착물의 사용, 수익 허가기간 또는 대부기간을 십 년 이내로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솔직히 계약기간 십 년 너무 짧습니다. 기간이 짧다 보니 상인들이 지하도 상가에 시설 투자를 안 하려고 합니다. 발제자 이영규 교수님의 해외 사례를 보니까 일본의 경우는 최초 계약자 중 일부는 무기한 계약 연장하고 영국도 기본 이, 이, 영국도 기본 이십오 년 이상 임대, 그리고 홍콩도 오십 년 단위로 임대기간 연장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희 지하도 상가도 전통시장법 제십칠 조 이 제일 항을 개정하여 대부기간을 이십오 년까지 연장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국회의원님들께서 공유재산법과 전통시장 특별법을 개정하여 이 어려운 침체된 지하도 상가 활성화를 위해 해결책을 강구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경남 지하도 상가의 수석부회장님 의견이었습니다. 자, 한 두 분만 더 듣고 마치겠습니다. 네, 네, 가운데.
안녕하세요. 저는 어, 강남 지하도 상가 GOTOMALL의 어, 점포를 갖고 있는 홍장희라고 합니다. 조금 아까 그 부평에서 말씀하신 내용이 아주 구구절절하게 옳으신 말씀을 하고 있, 계시고 저희 입장도 똑같습니다. 근데 저는 그런 말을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 이 지하도 상가가 당면한 문제가 제대로 법 적용을 못 받고 어, 우리 이 법, 공유재산법으로 기본법으로 포괄해서 적용을 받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겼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아까 <clears throat> 발제자가 이 최찬실 변호사님 말씀하신 대로 사실은 이게 인식을 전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냥 공유재산의 관리 대상 또 수익 대, 수익금을 어, 국가 재산으로 하는 그런 대상이 아니라 시장 상인들을 보호하고 상가를 보호하고 활성화를 하고 발전해야 될 국가적인 책임과 또 어, 지하 상가가 공익적인 역할, 아까 말씀하신 대로 방공대표 역할도 하고 또 교통, 소통에도 역할을 하고 문화공간으로서 역할을 하고 시장을 발전시킬 국가적인 책무가 있는데 그거를 그거에 대한 역할을 우리가 인식을 전환해야 되기 때문에 단순히 이 국가재산을 관리하는 공유재산법이 아니라 이런 특수법을 만들어서 오히려 왜, 왜 우리가 전통시장법을 만들어서 상인들을 보호합니까? 그것도 사실은 국가가 전통시장을 보호해서 육성해야 국민들, 상인들도 보호할 뿐만 아니라 또 지역경제 활성화라든가 문화관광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공익적인 목적을 하는 그런 법으로서의 역할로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예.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린 건 우리 이 지하상가도 우리 이동주 의원님이 이 주, 주, 주관하고 계시는 이 법 개정을 통해서 하루라도 빨리 제대로 어, 적용되는 법, 특수법으로 에, 적용을 되지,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한 분만 더 듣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있으신가요? 어디요? 어. 네, 말씀이 끝나면 우리 저 패널 분들과 발제자분들 삼십 초씩만 마무리 발언하시고 이동주 위원님께서 종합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시죠.
그 우리 이동주 의원님은 오늘 토론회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서 감사합니다. 패널들께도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인천 지하도 상가에 있습니다. 아, 딴 게 아니고 전 간단하게 말씀, 전에 얘기하신 분들이 잘들 말씀해 주셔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천, 이천일 년도에 그 인천시에서 법을 제정을 해가지고 양도 양수 전대까지 하게 해, 해서 지금까지 이천 년까지 상위법, 곡물법 여기 그 제정되기까지 인천시에서 다 허가를 해줘가지고 양도 양수 전대까지 해서 지금까지 내려왔습니다.
예.
근데 이렇게 내려왔는데 지금 이천, 이천일 년도에, 이천일 년도에 전 시장이 지금까지 우리 지금 이런 토론회 한번 거치질 않고 나름대로 그냥 상위법, 곡물법을 갖다 제정해 만들었어요. 예, 그 전 시장이 뭐 누구라고는 안 해도 다 아실 겁니다. 예. 그분이 이렇게 무대뽀로다가 그냥 밀고 나가가지고 지금 우리는 아주 그냥 상거지가 돼서 쫓겨날 판에 있어요. 그리고 지금 와서 뭐 오 년, 십 년, 십 년이라는 걸 또 시월 달까지 장사를 하게끔 했대요. 그럼 이 노인네들이 무슨 장사를 하겠습니까? 그리고 십 년, 오 년, 십 년을 더 줬대요. 오 년, 십 년 준 걸 누굴 위해서 준 거냐? 지금 전차, 저, 임, 전, 전차인들, 장사하는 사람들만 위해서 저 법을 만드는 거예요. 십 년 준 거를. 아니, 돈은 임차인들이 다 투자를 해서 해놨는데 장사하는 사람들 거의 일도 투자를 안 했어요.
이 기부 채납하는 것도 전부 다 임차인들이 전부 다 해서 한 겁니다. 근데 요거를 갖다가 무슨 아주 누구를 위하는 척하고 십 년을 준대요. 그거를 누구를 위해서 주는 거냐? 임차인들을 위해서 줘야지. 예? 지금 이렇게 죽을, 지금 돌아가신 분도 몇 분 계시고, 이혼하고, 지금 병들고, 이런 사람이 지금 엄청 많아요. 그 시민하고 국민을 위해서 법을 만들고, 이렇게 해야 정치인이고, 어? 대통령이 그런 거지. 이걸 전부 다 그냥 국민을, 시민을 죽이고, 이런, 이런 행정이 어디 있습니까?
음. 예, 잘 알겠습니다.
해, 해양부에서 나오신 분 좀 참조를 해주시고, 이런 걸 좀 많이 좀 협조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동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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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와, 제가 이 토론회 이 좌장을 참 여러 번 했지만 오늘처럼 이렇게 열기가 뜨거운 거 제가 처음이에요. 여러분들 아주 멋지시고 훌륭합니다. 박수! 아, 다음 오늘 패널분들과 발제자분들 삼십 초 정도 마무리 발언을 한 분씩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관일방석에 앉은 것 같은 기분을 느끼실 것 같은데 좌장을 정말 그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우리 행정안전처의 우리 정 팀장님부터 마무리 발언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네, 뭐 관외방송 맞고요. <laughs> 그래도 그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정말 고충을 현장에서 목소리를 들으니까 예, 좀 더 와닿는 것 같고 저희가 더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그 어려운 부분들 저희 많은, 많은 부분 제도 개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아마 오늘 행정안전처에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아마 전달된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이 자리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가 더 중요한데 그 역할을 우리 정 팀장님께 잘 해주실 걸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격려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우리 최찬식 발제자 변호사님 듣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 많은 고생 많으셨고 여러분들이 바라는 거 모두 잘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이동주 의원님의 입법 하루속히 성사되길 바랍니다.
네, 두 번째 발제자이신 이용균 교수님 의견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죽은 자식 불알 만진다 하죠. 어, 그다 그런 허무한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살아있을 때 보호해야 된다.
죽은 다음에는 살릴 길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속담이 틀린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해외 사례를 보듯이 소상공인을 보호하고 그 상권의 특색을 유지하고 그 발전을 시켜야 그 지역의 관광 명소가 됩니다. 해외 사례를 보아서 알듯이 우리도 수익만 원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의 특색과 문화가 있는 지하도 상점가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성은 총장님 마무리 발언 듣겠습니다.
예, 어, 사실은 지금 이렇게 박수들 많이 쳐주시지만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사이에서도 좀 내부 이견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근데 다 같이 저도 동참할게요. 같이 죽는 방법보다는 같이 사는 방법을 찾아보시지요. 예.
네, 다음 한국 스마트 소상공인협회 나 회장님.
자, 아, 양도양수가 전면 금지되어 있어서 또 우리 조직은 지금 고령화가 매우 심각해지고 있죠. 아, 다 죽, 그 죽고 나서 또 <laughs> 진짜 또 우리 이영규 교수님 말씀이 딱, 예, 맞는 말씀 같, 같아요. 특히나 그 임대료 인상 압력이 너무 거셉니다. 특히 우리 발등에 불 안 떨어진 것 같죠. 그런데 아까 임대료 인상 압력이 얼마나 심각한지에 대해서 제가 좀 유인물을 통해서 좀 안내를 해드렸는데, 강남역의 경우 평균, 어, 임대료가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월, 월 평균. 월 평균 삼백오십만 원이 넘어요. 그러면 거기 한 이백만 원대도 있고 육백만 원짜리도 있어요. 그거 어떻게 버팁니까? 어, 이 지방자치단체가 이렇게, 아, 임대료 장사를 해서는 안 된다. 다 죽기 전에, 이제 다 죽기 전에 지금이라도 수혈을 빨리 하지 않으면 지하상가 상인들 다 죽게 생겼다. 예, 정부와 또 정치권이 나서서 깊은 고민을 같이 나누고 근본적인 대안, 이 법을 반드시 통과시켜야 됩니다, 여러분. 예.
네, 마지막으로 인천의 황민규 위원장님 마무리 발언 부탁드려요.
예, 여기 우리 관계기관이나 우리 정치인들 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지하도상가 임차인은 특혜받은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 정부나 국가의, 국가의 법 체, 법 체계의 미비함을 해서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라는 걸 인식해 주시고, 예, 저희들 임차인들도 과도한 기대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 관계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들에게 퇴로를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여러분들의 희망, 또 우리 소상공인들 위해서, 또 우리 전국 지하도 상점가를 위해서, 인천과 부평을 위해서 정말 노력해 주시는 우리 이동주 의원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네, 제가 그 토론회 사실은 저희가 국회 일정이 있다 보면은 토론회 끝까지 잘 못 있습니다. 본의 아니게. 예, 근데 오늘은 작정하고서 사실은 어, 오늘 끝까지 예, 함께 하면서 여기 참여하신 분들의 목소리 하나하나 잘 새겨 들어야겠다라고 했는데 아, 같이 있다 보니까 아, 정말 같이 있지 않았으면 왜 이런 자리를 진작 만들지 않았으면 어때, 어떨 뻔했을까. 아, 정말 그 절절한 목소리 들으니까 아, 정말 이 같이 함께 하게 된 걸 너무 다행으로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평소에 가슴에 담아뒀던 말씀들 시간만 허용된다면 한 분 한 분 다 모셔서 다 마이크 드리고 한 번씩 다 발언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텐데 그러지 못한 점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대표로 몇몇 분들이 정말 속 시원히 말씀해 주셔갖고 저도 정말 속이 다 뻥 뚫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말씀 너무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제가 낸 법안들이 사실 뭐 제 이름 <laughs> 불러주셔서 저야 너무 고맙습니다만 여기 계신 우리 어, 지하도 상점가 분들 의견을 다 지난 일 년 동안 들어갖고 합리적으로 그리고 우리 최찬실 변호사님을 비롯해서 전문가분들하고 어, 오랫동안 논의해갖고 해외 사례도 참고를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다양한 의견들을 또 주셨잖아요. 사실 그런 반론들도 실제 국회에서 소위원회에서 어, 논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자신 있습니다. 충분히 이게 어, 우리와 다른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의 반대되는 의견도 충분히 섭렵해서 이걸 그분들을 설득해 나갈 수 있는 내용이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꼭 통과시킬 수 있는 내용이다 라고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네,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 행안부에서도 그리고 중기부에서도 참여해 주셨는데 다 긍정적인 어, 모습을 보여주시, 보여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만큼 저희가 만든 이 합리적인 대안이 정말 어, 이동주 의원이 아니고 우리 지하도 상점가 상인들의 에, 생존권을 보호하고 지하도 상점가를 포함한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법이다라고 확신을 어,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여기 계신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 법안이 꼭 국회에서 올해 안에 통과시킬 수 있도록 힘차게 같이 하는 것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어, 제가 이 토론회가 이렇게 따뜻하고 사랑스럽고 뭔가 정말 희망이 부풀어 오르는 즐겁고 기쁜 토론회장이 될 줄 몰랐어요. 그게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이 년 전에도 바로, 어, 우리가 이런 자리를 했었는데 그때보다도 오늘의 토론회장은 훨씬 더 발전적이고 효과적인 것 같아요. 그만큼 이제 때가 무르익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동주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금년 안에 꼭 그렇게 될 걸로 믿습니다. 오늘 나오신 의견들의 그 결론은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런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아, 이제 지하도 상가가 단순한 어떤 그런 공유재산으로서의 지자체의 수익관리 대상이 아닌 그 특수한 상점가로서 우리 상인분들의 보호와 상권 유지를 위해서 전통시장 및 상점가 육성을 위한 법률적으로 적용받아야 된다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렇죠? 두 번째는 임대료를 터무니없이 올릴 수밖에 없는 현재 최고가 입찰 방식을 바꿔야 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 우리가 종합평가나 정성적 평가나 혹은 제한경쟁 등의 방식을 도입해서 임대료가 그렇게 올라가지 않도록 제도적 개선할 필요가 있다가 두 번째입니다. 그렇죠? 세 번째는 외국처럼 지자체, 정부기관과 상인 조직이 하나로 협의회가 구성돼서 윈윈할 수 있는 이런 조직으로 모든 것을 협의해서 나가는 그런 조직화하는 것이 필요하겠다는 것이 세 번째 의견으로 집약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연간 사용료를 현재 월납으로 변경하자는 이제 그런 의견이 필요한 것 같고요. 또 임차권 양도에 대한 특례 조항을 좀 신설해서 한 번에 다 할 수 없지만 단계적으로 갈 수 있는 이런 것을 좀 규정하는 것이 필요하겠다는 것이 네 번째로 생각됩니다. 그렇죠? 마지막으로는 이것이 다 이루어짐으로 해서 우리 지하도 상가에는 지역경제와 문화가 흐르는 그런 아주 좋은 공간으로서 여러분의 인생의 터전으로서 생활의 행복한 터전의 길로서 가면서 우리 모두가 행복한 그런 도시의 그런 환경 속에 모두가 살아가기를 희망합니다. 오늘 이것으로서 토론의 모든 일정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